요즘에 저희가 이제 전세자금 대출이나 주담대 이야기를 많이 했었고, 그 상황에서 정부에서 이리저리 대출을 풀어주니까 주담대를 중심으로 가계대출이 늘어나곤 있었는데 반대로 신용대출 시장은 많이 흔들리고 있었다. 그래서 오늘은요, 신용대출 시장을 한번 볼게요. 주담대에 가려져서 지금 신용대출이 안 나와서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는 거, 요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요, 은행권 지금 대세는 기업대출이다. 왜냐면 정부에서 규제 들어가기 시작했죠. 그래서 첫 번째는 50년 주담대, 이거 오늘 이야기 나왔는데 DSR은 40년으로 적용하도록 했죠. 그 다음에 특례보금자리론, 이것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이제 중단한다고 그랬죠. 뭐만 남기고? 우대용만 남기고, 인터넷은행은 금리 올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규제 들어가기 시작하니까요. 그러면은 은행 입장에서도 가계대출을 내주기가 부담스럽다. 그러니까 우회해서 가계대출 대신에 기업대출을 내주고 있는 거다. 왜냐면 예대금리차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라서 지금 가계부채 축소 움직임이 생기는데요. 문제는 주담대였죠. 얘가 문제였는데 괜히 신용대출도 괜히 맞게 생겼다. 우리 학창시절로 따져보면요, 이 선생님이 이렇게 있고 이 학생들이 이렇게 앉아있죠. 근데 나는 여기 제대로 앉아있었어. 근데 앞에 놈이 떠든답시고 뒤돌아보면서 떠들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딱 보시기에는 이 사람도 걸리고 너도 같이 떠들었으니까 너네 둘 다 나와. 근데 얘는 떠들었죠. 떠든 주담대도 혼나는 거지만 갑자기 주담대가 돌아서 떠들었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있던 신용대출도 혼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된 거죠. 여기에 신용대출 문턱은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은행업계가 영끌이 한창이던 시기 95조까지 내줬고요. 21년도에 DSR 들어가기 시작했죠. 이때 59조까지 내줬는데 지금 47조에서 6월까지 27조 4천억. 물론 22년보다는 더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 계속 축소하고 있는 중이고요. 늘어나기 시작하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7월 이후부터가 신용대출은 더 긴축이 됐겠죠. 그 다음에 저축은행은 5조 8천억, 대부업체는 고작 6천억 신용대출을 내줬다. 그래서 지금 조달 비용 혹은 연체율 상승 이런 걸로 지난 1년간 신용대출 규모를 약 15% 정도 줄였더라. 이런 상황이 된 거고, 하반기 때는 더 심하겠죠.
왜냐면 지금 가계부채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미국도 보시면은 이거 우리나라 문제 아니다. 대출, 크레딧 카드, 모기지 등 신용대출 받기가 더 어려워졌다고 답한 비율이 60%에 가깝다. 그래서 지금은요, 전반적으로 세계적으로 대출을 막고 있는 추세다. 왜냐면은 은행 건전성 문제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요, 많은 대출을 내주면 그만큼 또 많은 자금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자금 조달 비용이 올라갔다. 그리고 뭐 미국 같은 경우에 많이 안 올라갔지만 예금금리가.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대출의 부실화. 금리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빌릴 당시에는 여력이 충분히 됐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부실 대출이 늘어난다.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 세계적으로 대출을 억제하고 있는 추세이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은행에서 내줄 수 있는 돈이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다가 주담대를 가게에 빌려주든가 아니면은 신용대출을 빌려주든가 라고 양자택일이 들어갔을 때 은행 입장에서 어느 쪽으로 돈을 빌려주겠어요? 당연히 주담대로 빌려주죠. 웬만하면. 일단은 신용대출은 담보가 없기 때문에 저 사람이 못 갚았을 때 회수할 방도가 없어지는데, 주담대 같은 경우는 담보가 있기 때문에 회수를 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가뜩이나 지금 연체율, 부실대출 늘어나고 있으니까 신용대출 쪽을 당연히 축소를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상황인 거고, 그 중에서 어느 쪽의 대출을 더 급격히 줄이고 있다? 특히 청년층. 그래서 전체 신용대출 잔액이 12.3% 줄어들 동안 5대 은행은 23.4% 줄어들었다. 물론 이렇게 줄어드는 것에는요, 일단 금리가 올라가서 사람들이 빚투 안 하고 그냥 갚는다, 이런 경우도 있겠지만, 주담대에서 여러 가지 완화를 많이 해주니까, 예를 들어 내가 신용대출 한 3천만 원 받았어요. 요거 갚아야 되는데 DSR 때문에 대출이 안 나왔어. 주담대가 안 나와요. 근데 막 대환대출 해주고 그 다음에 뭐 50년 주담대로 갈아탄다든가 특례 보금자리로 갈아타서 한 3천만 원 정도 더 받은 다음에 그런 식으로 신용대출 갚는다든가 이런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문제는 신용대출을 갚는 거는 점점 돼가고 있지만 이제 은행권에서 내주는 것들이 사라지고 있다. 왜냐면 위험기니까. 신용대출 같은 경우 지금 굉장히 위험해졌고 담보가 없기 때문에요. 그만큼 대손충당금이나 이런 것도 많이 쌓아야 되고 한데, 손실이 날 가능성이 있는 것들은 은행권에서는 웬만하면 잘 안 하겠죠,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인터넷 은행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가려져 있었지만 인터넷 은행 같은 경우도 사실 중, 저 신용자들 대출해줘라 라고 했는데 중저신용자들 신용대출 안 해주고 다 주담대 해줬잖아요.
이게 다 드러나고 있는 거야. 은행권의 행태를 보면. 그러니까 중저신용자들은 어디로 가요? 카드론. 금리 15%짜리. 그러니까 카드론을 받든가 또는 리볼빙을 해서 버틴다든가. 리볼빙도 거의 이제 17% 18% 가죠. 아니면 대부업계 간다든가. 근데 대부업계도 지금 법정 최종금리에 걸리는 것도 걸려가지고 대출 많이 안 내준다고 하죠. 그 이면에는 뭐예요? 대부업체까지 쫓겨온 사람들이 손실률이 커서 그런 거예요. 여기서도 안 되면 이제 불법 사금융까지 가는 거죠. 보니까 뭐 요즘에 기사 뜨는 거 보면은 불법 사금융 이런 데가 심지어는 뭐 연이자 4000% 이런 데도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데까지 밀려가는 거예요. 빌려주라는 쪽에 안 빌려주니까. 그러니까 지금 주담대만 빌려주고 신용대출 안 빌려주니까 어떻게 돼요? 당장 급전이 필요한 사람들은 더 비싼 데서 더 높은 이자를 통해서 빌리니까 그거 갚느라 허리가 휘는 거고, 그 다음에 주담대는 받아도 내수경제에 하나도 도움이 안 되죠. 주담대는 그냥 집 사는데 대출 받는 거기 때문에요. 보통 신용대출을 받아야지 그걸 가지고 뭐 생활비를 쓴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도 가능해지는데 신용대출 못 받게 하고 주담대로만 다 돌려버리니까 지금 내수경제가 박살이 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주담대 푼 폐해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주담대 풀었더니 은행권에서는 담보 있는 대출을 빌려주면은 회수가 훨씬 쉬운데 뭐하러 신용대출을 위험하게 내주냐. 그러니까 신용대출 안 내주고, 그러니까 내수경제 안 돌아가고, 또 그런 상황에서 집값은 또 오른다고 언론에서 또 개난리치니까 사람들이 돈 모아가지고 또 집 살려고 하고 있고, 또 주담대 받고, 그러면서 계속 이자 비용만 늘어나고, 그러니까 지금 계속 경제가 이 모양 이 꼴이 되는 거다. 돈을 부라고 할 때 뭐 소상공인 이런 쪽 살려야 되는데 그쪽에도 이제 중저신용자들이 많이 늘어났죠. 그런 분들이 이제 사업자 대출이라든가 그게 안 되면 신용대출 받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런데도 내가는 없고 9월 위기설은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9월 위기설은 없다. 다만 10월에 있을 뿐이다. 왜냐면 우리가 한 달 동안은 터지지 않도록 할 거니까. 이런 거랑 뭐가 달라요? 이런 상황인 거고, 지금 금리도 문제죠. 신용대출 금리도 많이 오르고 있는데 특히 어디 위주로 많이 오르고 있다? 고신용자 위주. 저신용자보다 고신용자가 더 많이 올랐어요. 그 이유는요? 보이지 않는 손. 진짜 언론에서 저기 금융당국이 저기 끼어들었는데 보이지 않는 손이래요. 보이지 않는 손은 시장 논리를 말하는 거고, 큰 정부에서 금융당국이 끼어들어가지고 억제한 거는 보이는 손이에요. 뭐가 보이지 않는 손이야. 그래서 중저신용자들 신용대출 금리 눌러라 라고 하니까 중저신용자들은 많이 안 올라가고 고신용자들이 많이 올라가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게 왜 문제냐면요, 지금 정부에서 저신용자를 도와주세요, 올리지 마세요 해서 억눌려 있는 상황인데 정부에서 그냥 그런 지침이 사라져 버린다 라고 하면은 고신용자랑 차이 난 만큼 여기에는 더 올라갈 거다. 너무 잘 보이죠? 그러니까 금리도 계속 문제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카드 금리 이런 거 공시한다. 자, 우리 저기 주담대 기억나시죠?
주담대 금리 공시하니까 어떻게 됐더라? 일시적으로는 낮아지죠. 근데 지금 나중에 이게 용수철 효과가 나온다고 그랬죠. 거기에다가 주담대 같은 경우는 금리 공시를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든 됐겠지만 신용대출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다? 가뜩이나 정부에서 주담대 위주로 풀도록 만들어서 가뜩이나 안 내주는데 금리 공시까지 해가지고 아 저기 비싸네 하고서 또 공공에서 만들어봐요. 누가 신용대출 내주려고 그러겠어요. 그래가지고 낮은 금리로 나왔다. 그래서 내가 상담받으러 가보면은 당신은 신용이 안 됩니다. 왜냐면 우리는 이 금리 가지고 이 정도 금리 받아서는 위험성이 큰데, 그러면 진짜 신용 높은 사람들, 갚을 수 있는 그게 확실한 사람들에게만 빌려줄 거다. 이게 당연히 보이는 상황이죠. 앞으로 신용대출 시장은 점점 더 축소가 될 거다. 이런 상황인 거고, 그 다음에 아무리 금리 공시한다고 해서 금리가 낮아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닌 이유, 채권금리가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고채 금리가 연중 최고 수준으로 올라섰다. 자, 그러면은 채권 중에서 1순위가 국고채죠. 그 다음에 2순위가 요게 좀 가까운 것들, 예를 들어 뭐 공사라든가 혹은 좀 되게 안전한 것. 그 다음에 3순위가 이제 조금 더 위험해지는 회사채, 이런 쪽으로 갈 텐데, 은행채는 뭐 요쪽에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얘가 먼저 올라가 버리면 얘 따라 올라간다고 그랬죠. 근데 지금 주담대 상단이요, 거의 7%대 후반까지 올라가는 은행들도 있어요. 주담대 상단 8% 하반기에 나온다고 그랬죠. 곧 나오게 생겼다. 그럼 주담대는 그렇다 치고 신용대출은 어떻겠어요? 근데 저기 금리 공시에서 못 올리게 한다. 채권금리 올라서 조달 비용은 올랐다. 신용대출 근데 상반기에만 2.2조 상매각 할 정도로 대출을 겁나 안 갖고 있다. 은행권에서 취급을 하겠냐. 그러니까 억지로 누르게 되면요, 부작용이 나오는 거예요. 앞으로 신용대출 받기가 굉장히 힘들어질 거다. 웬만한 고신용 혹은 웬만한 저기 굉장히 소액 정도가 아니라면. 그런 데서 이 와중에 이딴 이야기하고 있죠. 아, 보험권에 7%대 주담대 사라지고 신용대출 금리도 절반으로 뚝 떨어졌고 해서 우리 보험사 가서 돈 빌려라 이런 기사 내고 있죠. 근데 보험권에서 뭐라 그래요? 예의주시하고 있다. 왜? 너네 대출 내주지 마라. 지금 50년 주담대, 그 다음에 저기 특례보금자리론 외에 하나 더 문제가 됐다고 잡은 것이 인터넷 은행이죠. 이번에 인터넷 은행은 금리 올려서 사라지고 있는데, 그럼 그 다음에 어디로 가라고 할 테냐? 보험사 아니겠어요? 가뜩이나 보험사는 여러 가지 위험한 것들도 많죠. PF라든가 이런 문제들도 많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따져보면은 첫 번째, 신용대출 금리가 굉장히 많이 튈 상황이다. 그런데 그걸 금리 공시를 통해서 막으려고 정부에서 노력을 하는 거다. 그렇죠? 채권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렇게 될 경우 은행권에서는 신용대출을 내줄 의미가 점점 더 사라져가고 있다. 세 번째, 이 상황에서 가계부채를 억제하고 있으면은 가계부채는 주담대랑 신용대출이 보통인데, 이제 뭐 그 예적금 담보대출 이런 거는 뭐 많이 안 받잖아요. 그런데 주담대 억누르면서 괜히 옆에 있는 신용대출까지도 껴서 영향을 받는다. 즉 전반적으로 신용대출까지도 굉장히 많은 축소가 일어날 것이고, 이렇게 축소하게 되면은 은행권에서는 담보가 확실한 주담대보다 신용대출을 더 안 내줄 것이다. 그러면 경제 상황은 더 안 좋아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게 또 계속 부메랑처럼 경제를 계속 망가뜨릴 텐데, 그러면은 소득이 올라가기도 힘들어지는 상황이고 지금 수출도 안 되는데 내수도 안 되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뭐 전반적으로 뭐 어떤 자산이 얼마나 더 오를 수 있겠느냐. 요즘에 몰렸던 것들 보면 다 나오잖아요. 요즘에 저번에 저희 2차전지 올렸었는데 2차전지 네가 2차전지 뭘 하냐 하면서 댓글 달았던 사람들 지금 어때요? 에코프로 개작살나고 있다는데. 그 다음에 뭐 주택시장도 지금 dead cat bounce도 아니고 벌써부터 상승하던 지역은 상승세가 꺾이고 아닌 지역들은 지금 계속 언론에서는 떠들고 있지만 막상 상황이 좋아지지 않고 있죠. 앞으로 대출은 계속 축소가 될 텐데 이런 상황까지 보시면요, 앞으로 대출받기 정말 힘들어지는 세상이 온다. 특히 정부에서 주담대 풀었고 그걸 토대로 좋아라 해가지고 지금 빚내서 집 사라 이런 식으로 유도한 사람들에 또 속아서 산 사람들, 그 사람들로 인해서 신용대출 안 나오고 이것 때문에 선량한 사람들까지 피해보게 생겼다. 그래서 이 부분 염두에 두시고요. 신용대출이 안 나올 것이라는, 신용대출이 내가 받기가 힘들다. 첫 번째는 겨우겨우 받았던 사람들은 이제 금융권이 내려가서 받아야 될 상황인 거고, 그 다음에 한도가 좀 줄어들 수도 있는 거고, 내가 계획한 것보다 이런 것들을 다 미리미리 대비를 해 두셔야 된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